몇 개만 엄마 줘.
아, 아빠가 이렇게 혼자 거실에서 자고 엄마는 내가 방에서 자니까 오빠가 아빠 옆에서 자라듯이.
아빠, 서영이가 아빠 옆에서 자래요, 저.
아빠 외로울까봐?
음. 저 오늘 아빠 옆에서 잘게요, 그러면.
아니, 안 버렸어.
백구이.
일단 조금만 넣고 더 넣어. 너무 많이 넣어서 짜면 좀
참기름.
살짝 넣고.
여기 이거 하나씩 누가 들고 왔어? 하나씩 없던데?
저희가 하나씩 들고 올라갔어요.
아, 니네 갖고 올라간 거야?
내가
거기가 새롭네.
우와, 매워.
와.
그럼 그럼.
아.
오늘 고구마가 너도 탱게 이렇게 맛있어?
어떤 맛이야?
진짜 음.
그냥 맛있다고 해줘요.
맛있어요. 맛있고.
주연이 너무 긴장했어.
음, 여보, 진짜로.
말하라니까.
저기 한 입에 들어갈까?
우와. 보는 사람들은 이게 첫 번째 그릇인지 알겠지?
<laughs> 아까랑 다른 그릇인 건 거짓말.
그건 우리만의 비밀이야.
비밀.
알았어.
거짓말이네.
뒤에 트렁크 뒤에 문자 보여주더니 야 문자 안 하면 쓰겠다. 문자 가라 쓰겠다 야. 아 그냥 타고 다니 뭘 가라 가겠는데 야 그렇다고 육 킬로미터 어떻게 나간대?
세 그릇째.
육 킬로미터 다 그렇게 타고 다녀.
세 그릇째.
근데 이게 대접으로 세 그릇째야.
세 그릇째잖아.
밥을 세 밥을 세 그릇 해야 해야지. 이게 세 그릇 세 그릇.
세 그릇.
아, 여기는 입이 커. 이 맛이야?
음, 진짜 맛있다.
다섯 마리 남았다.
아, 근데 확실히 아, 새우가 쫄깃쫄깃하니.
음. 생새우라 살아있던 그날 살아서 퍼덕거리던 <laughs> 새우를.
음.
됐어?
뱅킹 때 흔들린 게 좀 정신적으로 충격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하게 되네요.
너무.
사실은 그 상황에서는 이렇게 웃으면서 이긴 했는데
뭐 들어갔어.
안 좋은 느낌을.